구독, 좋아요.
펜앤마이크가 요즘 이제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국에는 이 경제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를 포인트를 좀 두면서 경제TV도 만들고 경제 관련 뉴스 계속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문서진 경제평론가와 함께하겠습니다. 평론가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지난번에 출연하셔가지고 대한민국의 게임 회사, 뭐 IT 기업들을 갖다 중국 자본이 지금 노리고 있다 그런 경고성 그 보도를 좀 해주셨는데, 논평을 해주셨는데, 아니 기어이 텐센트가 이 넥슨 어떻게 매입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지금 그러니까 기획재정부가 이제 처음에 이제 이 비공개로 입찰을 했단 말이에요.
네네. 예.
그게 이제 정부 기관이 공공기관이 입찰을 하는 경우는 2회차까지 만약에 이제 이 미달되면 이제 3회차부터는 수의계약으로 바꾸면서 그때부터는 입찰 가격을 10%씩 깎을 수가 있어요.
예. 네. 아.
최대 50%까지 깎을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니 근데 텐센트는 계속 안 한다고 했다.
예.
안 한다고 했는데 왜 지금 이번에 이제 2회차까지 다 이제 끝나서 다시 이제 공개 매각으로 돌리는 상황에서 그럼 텐센트가 매수 안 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그렇지 않다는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텐센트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 이런 흔히 말하는 게임사들이 그러니까 이 넥슨을 지분을 인수할 만한 여력이 없는 거예요.
예. 아하.
그리고 만약에 유럽계 뭐 게임사라든지 아니면 미국계 게임사들은 어차피 넥슨 지분에 대한 메리트가 없어요. 게임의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예, 예.
그러면 텐센트 입장에서는 뭐 굳이 자기들이 적극적으로 안 들어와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래서 지금 텐센트의 흔히 말하는 목적은 명확하게 최대한 유찰시켜서 어차피 본인들 말고는 없다는 걸 알거든요.
음. 아.
최대한 유찰시켜서 최대한 가격을 깎으려고 할 겁니다.
후려치려고. 예.
네, 근데 이제 이렇게 했을 때 뭐 기획재정부가 가격을 인하 안 하면 됩니다. 인하 안 하면 되고요. 또 하나는 그렇죠.
근데 규정이 있다고 그러셨잖아요.
근데 최대 하락 폭을 10%씩 50%까지 깎을 수 있는 건데 안 깎아도 됩니다.
네. 안 깎아도 되는 건가요?
네, 안 깎아도 됩니다. 근데 이제 의지가 있게 나는 무조건 빨리 팔아야 된다라고 하면 그렇게 최대 반가까지 깎을 수 있는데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게 굳이 이걸 급하게 팔 필요가 있냐.
아하. 네네. 음. 음흠.
왜냐하면 예전에 그 대우조선해양 때 산은이 이제 지분을 매입을 했잖아요.
네. 아, 예, 예.
근데 최근에 이제 이걸 매각을 했습니다. 한화오션으로 이제 매각을 하긴 했는데 중요한 건 25년 들고 있었어요.
음.
근데 이걸 굳이 지금 이제 해봐 2년 정도 됐거든요.
예.
근데 왜 이렇게 급하게 팔려고 하나?
아, 오히려 그 저희가 좀 의심스럽다?
그렇죠. 그냥 조금 더 기다리면 되는데 굳이 이 지분을 어떻게 해서든 빨리 넘기고 싶어하는 저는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음. 음.
정말 그러니까 국내 쪽에서 지금 현재 이 게임사들이 만약에 인수할 여력이 없다면 조금 더 기다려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거든요.
예. 음흠. 예.
물론 돈은 큽니다. 뭐 4조 7천억이라는 돈이 굉장히 크니까 뭐 기재부 입장에서는 빨리 현금화해서 이걸 또 뭔가 이 흔히 말하는 자본을 쓰고 싶긴 하겠죠.
예. 음.
근데 이제 우리나라 핵심 IP를 팔아가면서까지 굳이 저 돈을 빨리 현금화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근데 뭐 넥슨 개인 사정을 좀 본다면 넥슨 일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오너가 이제 극단적 선택을 하면서 그러면서 지금 당장 상속세 문제나 이런 것들이 좀 불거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게 굉장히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국가 차원에서 좀 배려해주지 않으면은 넥슨은 그렇다고 해서 이거 뭐 지금 돈은 지금 내야 되는데 돈도 못 내는 그런 상황이니까 세금을 내야 되는데 세금도 못 내는 그런 문제가 또 있는 상황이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맞아요. 맞죠. 그렇죠. 그렇죠. 물납으로 해놔는 거니까. 맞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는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계속 지금 현재 이제 정치인 분들이 계속 이제 게임 산업에 대해서 계속 이제 긍정적으로 육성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정작 이런 쪽은 조금 보호해줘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너무 지나치게 그냥 밀어붙이는 게 아닌가.
음. 예. 예. 음.
저렇게 하다가 나중에 정말 기획재정부가 그러니까 이 룰대로 10%씩 매번 유찰해서 만약에 5번 정도 유찰되면 정말 50% 할인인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굳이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예. 뭐 지금 정치 상황에 가능한 얘기를 해달라 그러는데 정치 상황과 관계없이 대한민국의 상속세는 전 세계에서 최악의 그 어떻게 보면 그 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니 어느 나라가 세금을 60%를 때리는 나라가 있습니까?
네.
60%는요 3대만 가면은 그 기업은 그냥 사라지는 겁니다. 국가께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법을 지금 우리나라는 갖고 있다는 거, 대한민국 기업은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는 기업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이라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뭐 진짜 말도 안 되는 이런 상황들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재명 정부가 부동산 대책을 덜컥 6월 27일에 내놨지 않습니까? 내놓은 내용 보게 되면 일단 집값, 소득과 상관없이, 저는 이게 진짜 문제인데, 아니 뭔가 이렇게 규제를 내놓을 때는 굉장히 그냥 저 핀셋으로 짚듯이 세밀하게 보면서 해야 되는데 집값이나 소득에 상관없이 무조건 주택담보대출은 한도가 6억 원이다.
그렇죠. 네.
아니 뭐 이런 식의 대출 규제를 하는 거 이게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그런 대출들을 이렇게 폭 내놓으니까 시장이 지금 완전히 얼어붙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요. 이게 지금 부동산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그동안 사람들의 돈이 이미 많이 풀려있는 상황에서 갈 곳이 없어서 돌아다니다가 서울 부동산으로 좀 몰려가지고 이재명 정부에서 너무 그 일단 서울에 있는 이 부동산이라도 잡아보겠다고 급하게 정책을 내놓은 거 아니냐, 그런 비판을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어떻게 보시는지요?
맞습니다. 이게 지나치게 졸속, 저는 뭐 흔히 말하는 행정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지금 이거는 이제 그 통계를 봐도 아는 게 그 이번에 대책이 나오고 나서 그리고 이제 추가 대책까지 나오면서 그 짧은 기간 동안, 그러니까 DSLR 딱 규제까지 나오기 그 짧은 기간 동안 사람들은 대출은 더 했어요.
예. 예. 예.
대출 막히기 전에 최대한 다 흔히 말하는 땡겨보겠다라면서 지금 대출 규모는 오히려 일단은 더 많이 늘었습니다.
이게 지금 나오는 저 그래프인데요.
지금처럼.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 이틀 동안 6.27 대책 발표되고 이틀 동안 1조 8,400억 원의 대출이 한 번에 일어났어요.
네. 그렇죠. 일단 막히니까 일단은 지금 땡길 수 있는 돈은 땡기자라는 거고요.
예.
결국은 돈이라는 거 일단 풀리면 어딘가에는 계속 흘러갑니다.
예.
잠겨 있지는 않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돈이 지금 시장에 굉장히 많이 풀려 있는 돈이 결국은 지금 현재 이제 부동산 시장으로 가는 건데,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전 이제 문재인 정부 때의 학습 효과라고 생각해요.
아하.
결국은 이 좌파 정권이 들어섰을 때는 부동산 가격은 오른다라는 이런 학습 효과가 있다 보니까 이게 대책과 관련된 부분과 관계없이 어쨌든 일단은 주가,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부동산을 사야 된다라는 이런 이제 흔히 말하는 이 수요가 몰려인 거고요.
아. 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거기에 이제 기본적으로 실질적인 유동성도 굉장히 많이 풀렸다. 이미 많이 풀려 있으니까.
뭐 문재인 때부터 엄청나게 풀렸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엄청나게 풀린 게 흡수되지 않는 상황에서 이제 이거 부동산 대책한다고? 근데 지금까지 보니까 부동산이 대책을 딱 할 때는 순간 착 얼어붙다가 이게 또 살짝 느슨해지면 확 튀던데?
예.
이게 이제 많은 흔히 말하는 이제 투자자분들에게는 인식이 돼 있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럼 지금이라도 일단 빌릴 수 있으면 빌려놓고 나중에 분명히 저 대책과 관련된 부분이 살짝 완화가 될 거야. 그럼 그때를 내가 노리자라는 지금 수요도 굉장히 많거든요.
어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굉장히 좀 위험한 정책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아니, 지금 경기가 다 안 좋은데 집값만 상승하는 거, 이건 굉장히 위험한 신호다. 집값이 상승하면 사람들이 당장 내 집을 마련을 못하니까 결혼도 못하고 애도 못 낳고 이러면은 국가의 어떤 성장 동력이라고 하는 게 파괴가 되는데, 이러면 계속해서 경기가 더 안 좋아지고 경기가 더 안 좋아지면은 그 경기가 더 안 좋아지는 상황을 풀겠다고 돈을 더 나라에서 풀게 되고, 돈을 더 풀게 되면 그 돈을 풀리니까 그 화폐 가치가 떨어져서 집값이 또 오르고, 그런 사람들은 더 결혼을 안 하게 되고, 이런 악순환의 고리가 계속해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맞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그러니까 정책을 보면서 느껴졌던 부분이, 물론 이제 부동산 정책을 하면서는 보통 두 가지 정책이 있거든요.
예.
우리 이제 뭐 전문용어로 소프트 랜딩.
예.
그러니까 집값은 흔히 말하는 가격을 끌어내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물가 인상률만큼, 그러니까 상승하는 폭을 좀 줄이는 거.
예. 어허.
그게 이제 우리 윤석열 정부가 했었던 정책인 거죠. 그러니까 이걸 가격을 내리지는 못해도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보다는 조금 낮추자.
예, 예.
아니면 만에 하더라도 물가 상승률 정도만 이게 인상하게 만드는 이런 게 소프트 랜딩 정책입니다. 근데 이 정책은 사실상 이제 흔히 말해 국민들 입장에서는 당장은 와닿진 않아요.
예. 어.
집값을 안 내리는데? 안 내리는데.
예.
근데 집이라는 것도 사실 실물 자산이잖아요.
네.
실물 자산이라는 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내릴 수는 없어요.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니까.
예.
예, 그건 어쩔 수 없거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대신 그 과정에서, 그러니까 가격을 잡고 있는 과정에서 장기적으로 흔히 말하는 이제 가격을 내릴 수 있는 정책을 그때 쓰면 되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공급을 많이 늘리는 당장은 효과는 없지만 앞으로 한 5년, 10년 후에는 확실하게 가격은 내려갈 수 있는 이런 정책을 쓰는 게 사실상 부동산 시장에는 좋습니다. 시간은 걸리더라도 그게 확실하게 그러니까 그냥 부작용도 없고.
예.
근데 지금 현재 이재명 정부가 이제 끄집어 가지고 나온 정책을 하드 랜딩이죠. 결국은 집값을 인위적으로 끌어내리겠다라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제 이렇게 했을 때 부작용은 상당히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요. 일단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제 그런 건 있죠. 이 부동산을 뭐 아시는 것처럼 다 막아버리니까 내가 어쨌든 이주를 해야 되는데 뭐 재개발 재건축 쪽에서 이주를 해야 되면 그쪽에서 어쨌든 집을 사야 되잖아요.
예. 예. 예.
뭐 아니면 전세를 <laughs> 살던가. 근데 그 대책을 대출을 다 막아놔면 왜 그러니까 그럼 이분들은 그럼 어디 가서 <laughs> 사냐라는 거죠.
그것까지 막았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만약에 예를 들어 이 정책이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오래 못 간다는 정책이라 보거든요.
어허.
부작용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1년 이상 못 간다고 저는 봅니다.
예. 어허.
분명히 저는 이거 다시 풀린다고 보고요.
예.
뭐 만약에 이게 진짜 끝까지 간다, 이번 정부 뭐 5년 동안 끝까지 간다고 하면 그러면 재개발 재건축은 아예 그냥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사를 어디를 이주해야 되는데 이주를 못한다? 그러면 거기서 뭐 호텔에 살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렇다고 해서 계속 월세에 살 수도 없는 부분이고, 예, 그렇게 됐을 때 분명히 그러면 재개발 재건축은 흔히 말하는 위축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건 역시도 공급 물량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아니, 그리고 건설 경기 완전 박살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게 됐을 때는 그럼 당연히 또 집값은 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또 하나는 지금 현재 정부는 공급을 늘리겠다고 하잖아요.
예. 예.
근데 공급을 예를 들어 건설사가 많이 늘렸습니다.
예.
늘렸는데 그럼 거긴 누군가 들어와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근데 들어오려면 대출이 필요하잖아요.
예, 예.
근데 공급은 늘려놨는데 그럼 거기에 누군가 들어와야 되는데 들어오는 수요를 막아버리잖아요.
예.
그럼 건설사는 뭐 어떻게 건물은 다 지었는데 그럼 또 그때 다시 다 미분양 돼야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전혀 맞지 않는 너무 근시안적인, 지금 당장 워낙 이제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새 정부에게는 뭐 집값을 좀 내려주는 뭔가 정책이 기대하는 흔히 말하는 국민들의 눈높이에 그냥 그것만 맞추려고 단순히 당장의 그 눈높이에만 뭐 어떻게 해서 좀 잘 보이려고 하는 정책인 거지.
예.
아, 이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정말 그 부동산 정책 낸 거 중에서는 가장 최악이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보니까 진성준 의원이 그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예.
이렇게 해서 안 잡히면 또 세금 또 <laughs> 손댄다고 하시더라고요. 과세.
아, 종부세 또 그러면 하는 거예요?
예, 과세도 또 손댄다고 하더라고요.
어허.
그 또 다시 또 문재인 정부 2탄이 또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히 실패한 정책이거든요.
아. 그렇죠.
근데 다시 나올 수도 있다는 거고. 그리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 정책 자체가 구조상 절대로 오래 갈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사람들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학습 효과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아, 분명히 이게 지금은 대출을 막아놨다. 근데 나중에 이걸 풀어주잖아요.
예.
그러면 사람들은 다시 언제 막을지 모른다고 생각해서 풀리는 순간 다시 엄청나게 부동산 시장에 돈이 들어와요.
그게 뭐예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보복 쇼핑이라고 그래가지고 코로나 때 다들 그냥 막 그냥 쇼핑도 안 하고 밖에도 못 나가고 막 그랬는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외출 금지가 풀리니까 나가가지고 막 보복 쇼핑을 엄청나게 했지 않습니까?
맞죠? 네. <laughs> 맞아요. 네, 진짜 딱 그런 거.
음,
그러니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거 또 막는다? 아, 그러면 집값은 어차피 안 잡혔어.
음, 어허,
그러면 다시 막으면 그럼 집값 더 올라갈 수 있다.
예,
그럼 그 전에 흔히 말해 대출 혹시라도 규제 풀릴 때 그럼 이때 다 사자. 이런 수요는 또 확실하게 더 들어오거든요. 그럼 그때 되면 어떻게 막을 거냐라는 거죠.
음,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지금 저는 개인적인 생각은 눌렀다 풀었다 눌렀다 풀었다 할 것 같거든요.
어허.
그러면 집값은 예를 들어 누르면 한 5% 정도 내리고 풀면 10% 올라가고 또 누르면 <laughs> 5% 내려가고 풀면 10% 올라가는 거죠.
아, 근데 그렇게 올라가는 게 전국에서 그런 일이 벌어질까요?
계속. 더 빠른 거죠.
아니면은 서울만 그런 일이 벌어질까요?
지금 구조면 서울이 집중될 가능성이 높고, 네, 그리고 중요한 건 강남 3구를 비롯한 그 한강벨트 정도가, 예, 그쪽이 더 집중되면 또 이건 역시 또 빈부의 격차가 또 날 수밖에 없는, 예, 양극화 더 심해질 수 있는 지금 환경이 계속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서울만. 마용성 한강벨트까지. 예. 아, 양극화가 심화되는. 예. 결국에 이런 걸 좀 완화시키려면 공급이 좀 늘어야 되는데 오늘 민주당에서 또 발의한 법을 보니까 저는 기가 좀 차는 게요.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정책이 좀 한쪽으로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데 공급을 늘리겠다. 그래서 아파트 값을 좀 잡겠다. 대출도 그리고 막 규제하면서 어떻게든지 그 부동산을 좀 억누르겠다 해놓고 건설하시는, 그러니까 아파트도 건설이지 않습니까? 이 건설하시는 분들의 완전히 목줄을 재는 그런 법을 지금 추진한다는 겁니다. 건설안전특별법이라는 건데 이게 뭐냐면 건설 현장에서 인명사고가 나면 그러면 매출의 3%의 과징금을 매기겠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도 다 아시는 것처럼 건설 현장은 항상 위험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추락사고라든지 온갖 그 낙하물 사고라든지 사고의 위험은 피할 수가 없는데 아니 무조건 사망사고 시 매출의 3% 과징금을 매겨버리면 건설 회사는 뭐 아예 그냥 건설하지 말아야지 제일 안전한 거지 않습니까?
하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이게 진짜.
예.
아니, 이미 중대재해처벌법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게 있는데 여기에 또 추가적으로 더 이걸 낸다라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누가 내신지는 모르겠지만 저 또 이런 말 좀 제정신이 아니신 분 같다.
아하.
그리고 그분은 그런 거 생각하신 것 같아요.
예.
매출의 3%가 어느 정도인지를 모르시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가 <laughs> 표를 하나 가지고 나왔거든요.
예.
지금 이게 현대건설 재무제표인데요.
음.
그러니까 원래 지금 현재 현대건설이 이제 얼마 정도 매출이 낼 거라는 예상표인데 지금 원래 현대건설은 한 30조 정도 벌어들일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매출이 30조인 거죠.
예.
그러면 근데 거기에서 영업이익이 지금 한 1조가 살짝 안 됩니다. 9,900억이고 단기순이익이 한 8천억 되는 거거든요.
허.
근데 만약에 저 말이 그럼 3%를 예를 들어 뭐 사망사고가 나서 그럼 현대건설에 그러면 과징금 3%를 때렸다.
예. 예.
매출에서 3%를 때렸다.
네.
그러면 9천억이에요.
예.
그러면 그 한 해 벌어들인 돈이 그냥 적자입니다. 그냥 다 날아가는 거예요. 순이익보다 훨씬 더 많은 걸 과징금으로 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건설회사 하지 말라는 소리고요.
예.
현대건설이 그나마 영업이익률이 그래도 좀 다른 건설사 대비해서 높습니다. 그래서 3.2%거든요. 그러니까 건설회사의 기본적인 영업이익률이 3%가 살짝 넘어요.
예.
그런데 매출의 3%를 과징금으로 낸다. 이거는 건설회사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저 법은 내신 분이 저거 하나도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걸 알면 그냥 3% 정도라고 생각하면 뭐 한 100억, 200억 정도 이렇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계속 말씀드리지만 1년 벌어들이는 돈을 다 그냥 내야 된다는 거죠.
어허.
거기에 지금 영업정지도 1년 시킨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그건 건설회사 다 망하라는 소리죠.
그 민주당 문진석 의원과 11명의 의원들이 발의한 법입니다. 건설안전특별법이라는데 진짜 민주당 의원님들 대한민국 그 건설회사 다 망하고, 아니 전쟁을 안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북한이 사라지는 거라니까요. <laughs> 예, 북한 정권이 사라지면 우리가 이런 적이 없으니까 군대 안 가지고 있어야 돼요. 도 돼요. 중국 없어지고 그러면 되는 겁니다. 아니 아파트 <laughs> 경기를 좀 살려보겠다고 공급 늘려보겠다고 그러면서 이게 건설업자들을 때려잡는 이런 법을 추진을 하시는지 참 답답한 그런 상황입니다.
아, 이건 정말 제가 이제 어쨌든 저희가 이제 경제 평론가로서 최근에 나왔던 민주당이 한 법안 중에 정말 가장 멍청하고 진짜 저는 진심으로 묻고 싶은 게 분명히 저 법안을 발의하면서 우리나라 대형 건설사들 재무제표 한 번도 안 보셨을 거예요.
네. 예. 예. 아.
분명히 저거 보면 말이 안 된다라는 걸 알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맨날 뭐 엔비디아 좋아하시니까 엔비디아 영업이익률만 보셨나 봐요. 거기가 보면 70%니까 <laughs> 거기 한 70% 하고 60% 하니까 예, 그래 그런 줄 아는가 봐요.
예, 예, 예. 돈 많이 버는 줄 아나 봅니다. 예.
근데 실질적 영업이익률 3%밖에 안 됩니다. 많이 나와도 4%, 3%인데 거기서 그냥 매출에서 3%를 때린다는 건 진짜 말이 안 되는 소리인 거죠.
아하. 예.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보면요. 대한민국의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출생률 지금 너무 바닥을 깔고 있지 않습니까? 세계 최저 출생률을 지금 기록하고 있는데 이런 출생률이 나오는 거는 결국 내 집 마련하기가, 아니 결혼을 해도 살 집이 없어서 그게 굉장히 부담이 되니까 그동안 어떻게 해왔냐면 신혼부부들이 결혼을 하면은 버팀목 대출이라는 거를 좀 해줘가지고 한 3억 정도쯤 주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아주 쉽게 아주 저리 한 1%까지 금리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런 초저리로 10년 동안 전세 자금을 대출을 받는 겁니다. 근데 이걸 갖다가 신혼부부 같은 경우 보통 맞벌이가 많으니까 그 맞벌이하는 신혼부부들을 그 대상을 합산소득으로 7,500만 원 이하면은 해주는 거였는데 합산소득 7,500만 원이면은 두 사람 합쳐가지고
그렇죠. 400만 좀 안 돼, 300 몇십, 예, 그렇죠.
그렇죠. 얼마 안 됩니다. 진짜 연차 조금만 차면은 두 사람 합쳐갖고 거의 1억 가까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맞죠. 그렇죠.
그래서 이걸 1억으로 좀 늘려줘서 두 사람 합산 1억 이하에게 이 버팀목 대출을 해주는 걸로 그렇게 추진을 했는데 이걸 이재명 정부에서 또 다 취소해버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것도 <laughs> 예.
아니 이것도 무슨 정책을 이런 식으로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 신혼자금 전세 대출도 뭔가 갭 투자에 쓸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뭔가 갭 투자는 막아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전세 대출 일단 다 막어.
어허. 예.
예, 그리고 이제 막아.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다 막은 것 같거든요.
어허.
그러니까 저게 제대로 되는 생각이면 저걸 굳이 안 해줄 이유는 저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계속 아시겠지만 최근 들어서 어쨌든 윤석열 정부에서 출산율을 높여놨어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출산율이 이제 조금씩 이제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환경인데 거기서 또 저걸 또 막아버리면 사실 출산율은 다시 또 꺾일 가능성이 높고, 여러분도 다 아시는 것처럼 뭐 일단 결혼은 하려면 기본적인 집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집은 있어야죠.
<laughs> 네, 집은 있어야 되는데 뭐 저희 세대만 하더라도 저도 이렇게 결혼할 때 원룸에서 시작한다고 하면 결혼이 안 됐던 세대입니다.
예. 예.
<laughs> 지금은 더 안 됩니다. 예, 예전에 그 부모님 세대나 그게 가능한 거지. 기본적으로 그래도 어쨌든 전세라도 있어야지 결혼을 할 수 있는 세대인데 지금 아까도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기본적으로 만약에 이게 그러니까 1억 이상이 안 되면, 그러니까 지금 7,500이면 그냥 중견기업 한 대리 정도만 돼도 얼추 다 나오는 거거든요.
예.
근데 대체적으로 요즘에 우리가 결혼 연령이 좀 뒤로 미뤄져서 대부분 결혼할 때쯤 되면 좀 어느 정도 남자 여자 모두 대부분 한 대리 정도는 다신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아무도 대출을 못 받는 거예요.
어허.
그러면 정말 생돈으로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1억을 올려놓은 게 그냥 지금 현재 상황, 현실화 시킨 겁니다.
그렇죠. 맞죠.
아니 7,500이었는데 지금 물가가 얼마나 올랐습니까?
맞죠. 예.
물가가 1.5배가 올랐어요. 화폐 가치가 그만큼 떨어졌으면 현실화 시켜줘야죠. 1억으로 만드는 게 당연한데 그걸 갖다 이재명 정부에서 취소를 해버린 거예요.
맞죠. 네. 그럼 맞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럼 사실상 지금 현재 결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받지 말라는 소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그럼 이렇게 됐을 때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러면 또 출산율은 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이것도 악순환입니다, 진짜. 예, 그래서 참 이것도 제발 좀 빨리 재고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예.
저는 제 개인적인 바람인데 모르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몰라서 이랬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런 방송 예, <laughs> 이제 알아서.
알아서 이제 고쳤으면 좋겠다. 알면서도 그랬으면 더 나쁜 놈이다.
예, 아 그러면 정말 예, 저는 예, 그러면 안 된다고 보고 몰라서 그랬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 말씀이십니다. 아.
예, 제가 진짜 좋게 생각해서 몰라서 그랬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이라도 저는 이건 빨리 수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근데 또 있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정부에서 이렇게 경제정책을 엉망으로 추진하고 있는 거 또 하나가 뭐냐면, 아니 3시간만 일해도 유급휴가를 주겠다. 뭐 이거. 그러니까 근로자들의 어떤 근로자 보호 인권을 갖다가 좀 이렇게 최대한 보장을 하겠다. 취지는 좋은데 말입니다. 이렇게 놓으면 자영업자들은 이거 알바 쓰겠습니까, 여러분? 완전 이것도 좀 잘못된 정책 아닌가요?
아, 진짜 우리나라에서 제일 만만한 정말 어찌 보면 이 직업 중에 하나가 진짜 자영업자인 것 같아요.
어허.
정말 뭐만 하면 다 자영업자들만 다 피해를 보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예전에 문재인 정부 당시도 그러니까 쪼개기 근무 못하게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주휴수당 주라고 하니까 사람들, 그러니까 자영업자들 입장에서는 그 굉장히 부담이 되니까 그러니까 안 주기 위해서 4시간으로 쪼갰다라는 거잖아요.
예. 네네.
근데 그러니까 아, 야 그러면 4시간으로 쪼갰어? 야 그러면 안 되겠어. 3시간으로. 그러면 하면 못 쪼개겠지 하면 아니 사람들이 그러면 당연히 그러면 고용을 더 안 하죠. 제가 안 그래도 어제 그 제가 이제 이 대학생들과 그 이렇게 이 해외 주식 관련해서 컨텐츠를 찍는 게 있습니다. 제가 교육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래서 요즘에 제가 대학생들과 이야기를 많이 나눌 기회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해봤어요.
예. 음. 음.
그러니까 하는 말이 그건 거예요. 4시간 하는 것도 너무 불편하다는 거예요. 그냥 주휴수당은 안 받아도 되니까 차라리 오랫동안 하는 게 8시간 그냥 한 군데서 일하는 게 훨씬 편한 거지.
예. 아하. 당연하죠, 그거는.
예, 주휴수당 안 받고 4시간 4시간 흔히 말하면 두 군데를 가야 되는데, 그러면 이동하는데 그만큼 돈 다 들고 시간 다 든다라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게 훨씬 더 불편한 거거든요.
예.
근데 이게 3시간이다. 그러면 이제 아르바이트 구하는 분들은 이제는 두 군데가 아니에요. 그럼 세 군데를 알아봐야 되거든요.
음.
그러면 이동하는 시간을 따지면 어떻게 세 군데를 뭐 구하겠습니까?
음.
못 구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은 소득은 줄 수밖에 없고요.
예.
자영업자들 입장에서도 그렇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3시간을만 일하려고 하는 사람을 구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런 말 하시겠죠. 그러면 주휴수당 다 주면 되지. 그러면 그렇죠.
그러면 돈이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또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 그러면 그냥 나 혼자 할래. 그럼 당연히 더 흔히 말하는 고용을 안 할 거고, 이렇게 되면 누구 하나 좋은 사람이 없어요.
예.
일단 맞아요.
그 모두 다 손해예요.
자영업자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고용을 안 하면 본인의 노동 강도가 높아지는 거잖아요.
예. 음.
그럼 본인이 힘든 거죠.
예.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흔히 말하는 아르바이트를 하는 취업자분들은 어차피 일자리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게 또 당연히 피해를 보는 거고.
예. 그 자영업자들의 어떤 일자리가 줄어드는 게 굉장히 위험한 게요. 이게 사회학자들의 분석에 따르면 그게 어떻게 보면 사회 안전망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맞죠. 네, 최종적으로.
그러니까 언제든지 구할 수 있는 그런 쉬운 일자리이기 때문에 뭐 사업에 실패하든 갑작스럽게 실직을 하든 간에 그럴 때 이제 뭐 식당에서 알바를 한다든지 편의점 알바를 하면서 재기할 수 있는 기회를 노릴 수 있는 그런 알바 자리인데 그런 알바 자리조차도 나라에서 지금 다 망가뜨려 버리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사회 안전망이 사라지기 때문에 이게 진짜 위험한 거다 그런 지적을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맞죠. 식당 맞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진짜 뭐 계속 요즘에는 그런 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알바를 열심히 하면 그래도 생활이 되는 환경을 만들어 놨잖아요.
예. 예.
그런데 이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자꾸만 나가면 다 없어지는 거고, 이게 그 해외여행 좀 자주 가보신 분들 중에 호주나 이런 이제 그 미국, 유럽에 가보시면 그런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음.
아니 여기는 뭐 이렇게 주말에 왜 영업을 안 하고 왜 늦은 시간에 왜 영업을 안 하지?
음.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예.
근데 그게 다른 게 아닙니다. 그냥 거기는 인건비가 너무 비싸요.
어허.
그러니까 그냥 고용을 해서 그러니까 늦은 시간까지 주말에 흔히 말하는 추가적인 특근 수당까지 주면서까지 운용하는 것보다 차라리 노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문을 많이 닫습니다.
음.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그러면 우리는 흔히 말하는 서비스를 받는 고객들도 불편한 거예요. 내가 원하는 시간에 못 가고, 그다음에 내가 뭐 주말에 조금 외식도 하고 싶은데 뭐 여는 가게는 또 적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거기에 서비스를 받으러 들어가더라도 여러분들 그 식당 같은 데 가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너무 붐비는데 흔히 말하는 일하시는 분이 너무 적으면 그러니까 일하시는 분도 노동 강도가 힘든데 우리가 서비스 받는 우리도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니, 주문해놓고 그냥 한참 기다려야 되잖아요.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이 빨리빨리 정신인데, 아니 빨리 밥 먹고 가야 되는데 이 음식이 안 나왔는데 갈 수 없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맞죠. 예. 이게 너무 그러니까 서비스로 받는 서비스 질도 떨어지는 거예요.
네.
우리가 일본 같은 데 보면 소득 대비해서 확실하게 그 임금은 좀 낮거든요.
예.
그런 거 가면 하니까 상대적으로 일본 이 식당 같은 데를 가보면 점원이 생각보다 많아요.
음.
작은 데인데도 막 두세 명씩 일하니까 그러니까 확실하게 서비스는 확실하게 받기가 편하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게 훨씬 더 저는 현실화가 있다고 보는데 뭐 무조건 이렇게 뭘 흔히 말하는 뭐 그런 거 있죠.
아.
뭐 내가 착한 사람이다라는 걸 좀 약간 뽐내는 것 같아요. 근데 결국은 피해를 보는 건 그들이 보호하려는 저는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이게 전혀 그분들도 이 법을 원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재명이 뭐 다 같이 잘 사는 대동세상, 대동세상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당선이 됐는데, 이거 어떻게 된 게 하는 정책을 보면은 가장 약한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한 사회적 안정망을 갖다가 다 파괴하는 그런 정책만, 그런 법만 지금 계속 만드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자, 문서진 평론가님과 함께 이재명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경제정책들, 진짜 서민들을 괴롭히고 있는 <laughs> 이런 경제정책들 하나하나 분석해드리고, 그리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개선해야 될 건지 한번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아유, 그냥 댓글창이 그런데 뭐 당해봐야지 안다 뭐 그런 얘기 하시는데요. 당하는 게 다 우리의 그 이웃들이고 우리의 청년들이고 우리의 다음 세대라는 게, 그리고 나도 언젠가는 뭐 갑자기 뭐 무슨 일이 생길지 어떻게 합니까? 내가 재기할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린다는 거, 이게 진짜 가장 큰 문제라는 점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문서진 평론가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광동 루테인 밀크시슬, 혈행 개선, 노화로 인한 눈 건강, 간 건강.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2개월분 한 박스에 3만원, 6개월분 3박스에 84,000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문의는 1661-6915, 전화문의는 1661-6915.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광동 면역보감 데일리 스틱 2024년 건강기능식품 대상 높은 흡수율, 휴대와 섭취가 간편한 스틱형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1개월분 한 박스에 33,000원, 3개월분 3박스에 90,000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2661-6915, 전화 문의는 2661-6915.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광동 혈당혈압 콜레스테롤 케어 솔루션, 식후 혈당 상승 억제, 체지방 감소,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 높은 혈압 감소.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1개월분 한 박스에 25,000원, 3개월분 3박스에 66,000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1661-6915, 전화 문의는 1661-6915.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